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시중은행에서 대출 업무와 외환 업무를 담당하고 있는 은행원 유튜버 우빈아빠입니다. 자, 이번 주 은행에 오시는 고객님 분들이나 제 지인분 통해서 신용대출 문의가 굉장히 많습니다. 은행 창구에서도 본인들의 신용대출 한도를 조회해 보거나 신속하게 대출 약정을 하시려는 분들로 창구가 지금 굉장히 혼란스러운 상태인데요. 왜 그러는지는 여러분들 잘 아시죠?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는 것처럼 이번 달 30일 이후에, 그러니까 12월이 되면 고강도의 신용대출 규제가 시작이 됩니다. 그래서 그 전에 미리미리 받아두시려고 하시는 거죠. 집값을 잡으려는 정부가 이번에는 고강도의 신용대출 규제 카드를 꺼내 들었는데요. 오늘부터 몇 회에 걸쳐 다룰지는 저도 지금 잘 모르겠지만 이번 신용대출 규제에 대한 내용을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래도 여러분들이 쉽게 접하시는 이런 대출 내용이라든지 뉴스 뭐 이런 것들은 언론 보도나 각종 매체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접하셨을 것 같은데요. 제가 그래도 현장에 있는 직원이다 보니 현장의 분위기와 상황을 조금 더 정확하게 전달해 드릴 수 있지 않을까 싶은 마음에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저 역시도 지금으로부터 약 2년 전에 그때도 참 아파트 값이 많이 올랐다 싶어서 한 100번, 1000번 고민을 했던 것 같아요. 고민을 하다가 겨우 지금 집 한 칸 마련해서 살고 있는 입장인데 이번 발표로 인해서 많이 허탈하시고 불안해 하실 여러분들의 마음이 10분 공감이 됩니다. 일단 오늘은 이번 신용대출 핵심 규제 내용에 대해서 이미 많이 아시겠지만 간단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시작해 볼게요. 이번에 발표된 신용대출 규제의 핵심은 크게 두 가지로 나누어집니다. 첫 번째는 이번 달 30일이 지나면 연소득 8천만 원 이상 받으시는 고소득자, 이분들이 신용대출을 1억 원 이상 신청하실 경우에 DSR 적용을 40%까지 적용받게 됩니다. 신용이 좋은 고소득자라도 은행에서 신용대출 받는 게 굉장히 어려워지는 건데요. 저처럼 영끌해서 집 사기가 아주 어려워졌습니다. 자, 어떤 분들은 이거는 연소득 8천만 원 넘는 분들 해당하는 얘기니까 내 얘기는 아니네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이게 사실 그렇지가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렇게 정부 규제가 많아지고 시장에 싸한 기운이 돌면 공식적으로 여러분들이 언론에서 듣기에는 연소득 8천만 원 넘는 분들만 이런 규제에 해당하는 것 같지만 사실은 중요한 건 비공식적으로도 여러분들이 신용대출을 얼마를 신청하시든 여러분들 소득이 얼마건 간에 신용대출이라는 것 자체가 상당히 좀 까다로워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일단 DSR이라는 거에 대해서 생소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잠깐 설명을 드리면 DSR이라는 거는 총부채 원리금 상환 비율이라는 뜻입니다. 말이 좀 어려운데 내가 버는 연간 소득의 크기와 내 명의로 되어 있는 내가 가지고 있는 총부채의 원리금 상환액, 원리금이라는 건 원금과 이자 금액을 줄임말인데 그 원리금 금액을 내 소득과 비교를 하겠다는 얘기예요. 그렇게 비교를 해서 이 원리금이 내 소득의 40%를 넘지 않도록 규제를 하겠다는 겁니다. 일반 신용대출이나 마이너스 통장뿐만 아니라 학자금 대출, 자동차 할부금, 카드론, 현금 서비스 대부분의 것들이 이 DSR 계산에 포함이 되기 때문에 이게 오히려 아파트 담보대출 받을 때 여러분들이 그래도 조금 친숙한 개념이죠. LTV나 DTI 규제보다 훨씬 강력하고 까다로운 대출 기준이라고 볼 수도 있습니다. 예를 하나 들어보면 연봉이 1억인 분이 있다고 가정을 했을 때 40%면 4천만 원이잖아요. 그러니까 모든 금융기관에 내가 갚아야 할 원금과 이자가 1년에 4천만 원이 초과되면 DSR 기준 미달로 대출이 전혀 안 되게 됩니다. 그래서 내 신용등급이 높고 신고소득이 많은 분들도 거래 실적이 아무리 많아도 이번 30일 이후에는 내 신규 신용대출 한도가 예전보다 상당히 줄어들었다라는 느낌을 받으시게 될 거예요. 사실 DSR 같은 규제가 없었을 때는 신용등급 양호하고 소득 좀 있으면 다른 대출이 있어도 이자 납부할 정도 능력만 되면 은행에서 대출을 해줬었습니다. 연세가 좀 있으신 분들은 과거에 은행 방문했을 때 내가 싫다고 싫다고 해도 어떤 시기가 그랬어요. 마이너스 통장을 그냥 거의 반강제적으로 쓰던 때 조금 과장해서 얘기를 하면 그런 시기도 있었습니다. 그러다가 점점 규제가 늘어나고 DSR 규제가 엄격해지니까 모르고 있던 분들이 이제 이런 것들을 느끼기 시작하신 거죠. 자, 그리고 이번 발표된 대책의 중요한 두 번째 내용은 신용대출을 받고 나서 부동산 투기 지역에 주택을 구입하면 해당 대출은 상환을 하셔야 됩니다. 이거는 중요한 게 연소득 8천만 원이 안 되는 분들도 다 해당하는 거예요. 일단 이달 30일 이후에는 첫 번째 말씀드렸던 DSR 규제를 어찌어찌 통과를 했다 하더라도 1억 원이 넘는 신용대출을 받고 나서 1년 안에 주택을 구입하면 그 대출은 전액 상환하셔야 됩니다. 1억 원이 넘으면 안 되고요. 대신 이번 달 30일까지 받은 대출은 상관이 없어요. 그래서 지금 신용대출을 접수하시는 건수가 엄청나게 많은 겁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거예요. 현실적으로 제가 생각하는 가장 큰 문제는 뭐냐면 규제가 시작되기 전에 이미 받아놓은 신용대출, 마이너스 통장 이런 대출하고 이달 이후에 새로 받게 되는 대출금이 합쳐서 1억 원이 넘는다. 그러면 새로 받게 되는 대출에 대해서는 이 두 가지 규제 모두 다 적용이 됩니다. 첫 번째는 DSR 한도 본다고 했고요. 그리고 새로운 대출을 받은 지 1년 안에 주택을 구입하면 새로 받은 대출에 대해서는 전액 상환하셔야 됩니다. 여러분들의 이해를 돕기 위해서 예를 하나 들어 드릴게요. 어떤 직장인이 있는데 연봉이 7천만 원이에요. 앞서 말씀드렸던 8천만 원이 안 되는 분이죠. 이분이 옛날부터 가지고 있었던 마이너스 통장 6천만 원짜리가 하나 있습니다.
몇 년 전에 받은 거고요. 이번 규제와 상관없이 예전에 받은 거고 매년 연장을 해오던 마이너스 대출이에요. 그런데 이번에 뉴스가 심상치 않아. 다른 직장 동료들도 점심때 가서 마이너스 통장 뚫고 카카오뱅크 접속해서 마이너스 통장 뚫고 이런 모습을 보니까 나도 뭔가 좀 불안해. 그래서 신용대출을 이달 말까지 받아야겠다 생각을 했는데 일이 있어서 바빠서, 그리고 인터넷 뱅킹 접속 불가로 이 기간을 넘어간 거예요. 그래서 11월까지 받았어야 되는데 아쉽게도 12월에 대출 5천만 원을 새로 약정을 합니다. 그리고 나서 이분이 내년 3월쯤 집을 구입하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이분은 신고소득이 8천만 원을 넘지 않고 이번 신용대출도 1억 원 이상 받은 게 아니기 때문에 앞서 말씀드렸던 고소득자 DSR 적용은 해당이 없습니다. 하지만 이분은 주택 구입 후 2주 안에 이번에 새로 받은 5천만 원을 전액 상환해야 됩니다. 이번에 받게 된 대출금은 1억 원 상관없는 5천만 원 뿐이었지만 이미 가지고 있었던 통장대출, 신용대출 6천만 원이 있었기 때문에 이분 기준으로 신용대출 누계액이 이번 5천만 원 대출로 인해서 1억 원을 넘게 되죠. 그럼 새로 받은 대출을 받은 시점부터 1년 안에 주택을 구입하게 되면 이번에 새로 받은 대출은 상환을 하셔야 되는 거예요. 이해하셨나요? 여담이지만 이렇게 영끌해서 겨우 잔금 치르고 주택을 구입했는데 2주 안에 사실 5천만 원을 어떻게 갚나요? 못 갚죠. 결국에는 영끌에서 하나 더 가죠. 가영끌까지 가게 됩니다. 가영끌이라는 건 가족들의 영혼까지 끌어모은다라는 제가 만든 신조어인데 진짜 가족 영혼까지 끌어올 거예요. 이 정도 가면. 그것도 안 된다. 그러면 결국 경매로 넘어가겠죠. 이게 되게 무시무시한 규제입니다, 여러분. 자, 그 외에 변두리 몇 가지 말씀드리면 기존의 신용대출을 만기 연장할 때, 보통 신용대출은 1년에 한 번씩 여러분들 연장하시는데 연장하는 시점에는 이번 규제와는 상관이 없습니다. 은행에서 신규 대출 심사할 때 DSR을 당연히 산출하고요. 연장할 때도 여러분들 모르시겠지만 DSR 산출을 합니다. 그런데 연장할 때 DSR이 40%가 넘는다고 해서 이 대출을 상환하라고 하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직장인분들이 많이 쓰시는 상품이 마이너스 대출인데요. 마이너스 대출도 신용대출이거든요. 마이너스 통장 같은 경우에는 이런 분들이 있어요. 마이너스 통장 내가 약정은 했지만 빼서 쓰지 않았기 때문에 대출이 없다라고 말씀하시는 경우가 굉장히 많은데 실제로 내가 얼마를 빼서 썼는지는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1억짜리를 만들어 놓고 한 푼 안 써도 이분은 그냥 1억 대출이 있는 거고요. 마이너스 통장을 약정한 시점부터 빼서 썼던 안 썼던 한도 전체에 대해서 대출 금액으로 봅니다. 그런데 그 마이너스 통장을 만든 시점이 이번 11월 30일 이전이다. 그러면 내년 초에 이 마이너스 대출에서 돈을 빼서 집을 샀다 하더라도 이번 규제에 적용받지 않습니다. 그래서 지금 엄청나게 신규 대출을 받기 위해서 접수건이 많고 창구가 혼란스러운 이유입니다.
마지막으로 이 신용대출 규제는 부부 단위나 가족 단위, 세대 단위 규제를 하지는 않습니다. 간혹 은행 대출을 심사할 때 부부의 연소득을 합쳐서 대출 한도를 내는 경우가 있는데, 그래서 가끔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어요. 부부 단위로 DSR을 합치는지 가족 단위로 DSR을 합치는지. 이번 규제는 개인 단위고요. 아직까지는 뭘 합쳐서 따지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뭐 이것도 이번 규제의 효과를 보고 난 이후에 뭐 얼마든지 수정할 수 있는 여지는 있다고 할 수 있겠죠. 그러니까 부부가 맞벌이라서 각자 소득이 있고 그 전엔 대출이 없다가 이번에 대출 규제가 생긴다고 해서 각각 9천만 원씩 대출을 받으면 둘이 합치면 1억 8천만 원을 받을 수 있잖아요. 그러면 양쪽 따로 봤을 때는 각각 1억이 넘지 않죠. 근데 이 부부가 아파트를 샀다? 이번 규제 해당 없습니다. 자, 오늘은 이번 달 말부터 적용되는 신용대출 규제 내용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이번 규제가 요동치는 한국 부동산 시장에 어떤 영향을 줄지는 잘 모르겠지만 일단 이런 게 있으면 알고는 계셔야 됩니다. 세무상담 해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뭐가 자꾸 이것저것 바뀔 때 아는 거랑 모르는 거랑은 결국 돈으로 돌아옵니다. 자, 다음 시간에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를 많이 눌러주시고요. 궁금하신 점 질문 주시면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